채식과 사회운동 대한공산당 발기인 최성년. 지금 하시는 일은 무엇입니까? 저는 빚은 없고 집은 있는 3 대한공산당 발기인입니다. 1981년생이고 현재 39살입니다. 빚은 없고 집은 있는 3분 사회주의 모델의 장점을 가져온 것인데 지금 대한에 절실히 필요한 경제적 공화주의를 실현할 길이라고 생각하고 대한공산당의 최대 공약으로 삼았습니다. 저는 요즘 고정적으로 매주 수요일에는 삼성 일반노조의 삼성재벌 규탄 집회에 참여하고 있고, 목요일에는 국가보안법 철폐, 양심수 석방 민주화 실천가족협의회 목요 집회에 참가하고, 금요일에는 홈리스 행동의 신입활동가로 참여하고 있고, 토요일에는 뒷물중심근현대사연구회라는 모임에 참석합니다. 그 모임에 기광조 박사님이 한 번 오셨었는데 그 인연으로 지금 이 인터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언제부터 이런 활동을 하게 되었습니까? 서기 2018년 10월 3일 개천절에 맞추어 대한공산당 창건 발기 선언지라는 제목의 소책자를 발행했고 그 내용을 줄줄 읽어서 유튜브 등 인터넷 사이트에 게시했습니다. 11월부터는 매일 정오 전후에 서울 덕수궁 대한문에 집회 신고를 해놓고 시간이 나는 날마다 가서 노래와 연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던 중 12월 23일에 대한문에서 다른 유튜버가 저를 찍은 영상이 조회수 10만이 넘었고 2019년 1월 4일에는 여러 극우 선생님들이 최성년 대한공산당 창건 발기인 고발기자회견이라는 플랜카드를 들고 기자회견을 하고 저를 국가보안법 제3조 제1항 위반으로 고발하셨었습니다. 대한공산당 창건 발기 선언이 어떤 내용인지 알고 싶은 분은 유튜브에서 대한공산당으로 검색하면 드디어 미쳤구나 대한공산당 창건이라니 라는 제 목의 게시물을 보시면 요약한 내용을 알 수 있습니다. 제가 한 말을 변형 없이 그대로 인용해 주셨고 손상대라는 분이 말씀도 맛깔나게 잘하셔서 어떤 내용인지 재미있게 알 수 있습니다. 이런 활동을 하게 된 동기나 계기는 무엇입니까? 저는 모든 세상사가 정치적이라는 것을 깨달았고 한번 사는 인생이라고 생각하고 사회운동에 투신하게 되었습니다. 2013년 5월 17일부터 2018년 12월 22일까지 제18대 대선 선거 무효소송인단이라는 시민단체의 사무처장으로 일했었습니다. 그동안 1년 4개월 이렇게 두 번 구치소에 투옥된 경험도 있습니다. 그 단체의 요직에서 여러 가지 중요한 정보들을 접하며 세상 공부하고 또 직접 경험하며 내린 결론은 이 세계의 패권을 장악하고 있는 자본주의는 본질적으로 금권 정치이고 제국주의 성격을 띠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자본주의는 돈이 법과 같죠?
아까 말씀드린 토요일 모임의 요즘 주제가 김구 선생의 백범일지를 읽는 것인데 백범일지 학원 초반에 이런 내용이 있어요. 당시 일제시대 때 대부분 사람들이 명의상으로만 일본의 속국이고 조선인들이 자치를 하고 있다고 믿는 사람들이 대부분이고 교묘한 눈속임을 간파하고 있는 사람들을 2, 3%밖에 안 되었다는 기술입니다. 김구 선생은 자기의 소원이 대한이나 조선이 자주독립되는 것이라고 했잖아요. 지금 김구 선생이 살아있다면 그분의 소원대로 자주독립된 상태라고 할까요? 지금은 일제 이후 미제에 종속되어 자치를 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해요. 지금도 이런 교묘한 눈속임을 꿰뚫어보는 사람은 그때처럼 2, 3%에 불과하다고 저는 추측합니다. 저는 그런 분들이야말로 진정한 SKY, sky, 하늘이라고 생각해요. 이광조 박사님은 착취가 없고 모든 사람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세상을 꿈꾼다고 말하셨습니다. 저 역시 그것이 궁극적인 목표이고 공산주의는 그 수단입니다. 이 세계에 두 가지 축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자본주의와 공산주의라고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본주의의 금권정치를 볼 수 있는 예를 들어볼게요. 지난 박근혜 정권 때 담배값을 2,500원에서 4,500원으로 올렸을 때 야당 정치인 문재인 씨가 서민들 호주머니 턴다고 신랄하게 비판했었잖아요. 그런데 문재인 정권이 집권하고 담배값 도로 내렸나요? 왜 그럴까 의문이죠. 문재인 씨가 꼭 나쁜 사람이라고 말하는 건 아니고 담배세로 서민들 호주머니 털어서 외국 금융 엘리트, 개인에게 진 외채의 이자를 갚는 것이라고 대입을 하면 딱 맞아 떨어집니다. 그리고 새누리당과 민주당과 정의당은 실은 자본주의당 1중대, 2중대, 3중대이고 19대 국회의원 300명 중 6명은 진보정당이었는데 6명을 최고법원들이 사법테러로 통째로 날려버렸었죠. 그리고 지금 20대 국회 99% 이상이 자본당이고 진보정당은 딱 한 명입니다. 원래 2명이었는데 한 명은 실격되었습니다. 2017년 12월 22일에 대법원이 홍준표 씨는 무죄 판결하고 윤종오 씨는 유죄 판결로 의원직을 날려버렸어요. 2014년 12월 19일 통합진보당 야당 해산의 시발은 이석기 국회의원 투옥입니다. 그때 이석기 국회의원 체포동의안에 동료 국회의원 258명이 찬성하며 사법테러에 동조했습니다. 말하자면 정의당 국회의원들은 전원 찬성했고 민주당도 최소 100명 이상이 찬성한 겁니다. 군사독재 정권 때 자민당 김준연 국회의원이 같은 위기에 몰렸을 때 민주당 김대중 의원이 필리버스터까지 하면서 필사적으로 막아냈었는데 지금은 오히려 등을 떠밀었으니 군사독재 정권 때보다 정치권은 더 타락했다고 보여집니다.
통합진보당 강제해산 때 문재인 씨는 동의하지 않는다며 헌법재판소를 신랄하게 비판했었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권이 집권하고 반대 조치도 안 하고 2019년 2월 10일 현재까지 양심수 특사도 안 하죠. 이걸 보면 꼭 문재인 씨가 나쁜 사람이라고 말하고 싶은 건 아니고 자본주의 정치의 본질이 금권 정치이고 제국주의에 자기들의 충성심을 표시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이해가 됩니다. 저는 이런 현상들을 보고 세상 정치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깨닫게 되어서 그렇다면 자본당과 반대로 공산당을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하게 된 거예요. 채식을 언제 어떤 계기로 하시게 되었습니까? 대한공산당 창건 발기선언 때 제가 기재한 사상과 정신은 크게 세 가지인데 하나는 모든 사람이 존엄하다는 것이고 이것은 인권에 대한 것입니다. 둘째는 모든 생명이 신성하다는 것인데 이것이 저의 자연주의 사상으로서 채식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나머지 하나는 권력의 무게중심을 낮은 곳으로 라는 것이고 진정한 공화주의에 대한 것입니다. 저는 20대 때 제레미 리프킨의 육식의 종말이라는 책을 읽었는데 그럴듯하고 설득력이 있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21살 때부터 12년 동안 예쁜 개랑 같이 살았고 12년에 사별했습니다. 저는 쪼롱이를 사랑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이명박 정권 때 돼지 수백만 마리를 살처분 한 사건 소식을 접하고 내가 사랑하는 쪼롱이와 저 돼지들이 다른 게 뭔가 하고 생각하고 이제부터 채식을 해야겠다고 마음먹게 된 거예요. 사실 동물이라는 말도 좀 유물론적인 표현이라고 생각해요. 그럼 움직이는 물건이라는 뜻이 되는데 저는 물건을 사랑하지는 않거든요. 실은 그 이상으로 생명체라는 가치가 있어요. 사람처럼 감정이 있고 사람처럼 고통을 느끼는 생명체요. 저는 인간 세상이 더 진보해서 인간의 노동력과 시간을 돈으로 사고 팔지 않게까지 되었으면 좋겠고 마찬가지로 동물들 사고 팔거나 먹지 않게까지 되었으면 좋겠어요. 만약 육식을 안 하면 다른 식량이 없을 때에는 육식을 하는 것을 이해할 수도 있죠. 또 인육을 먹는 것 이외에는 다른 식량이 없을 때에는 인육을 먹는 것도 이해할 수도 있죠. 그렇지만 지금 인육을 안 먹어도 살 수 있듯이 육식을 안 하더라도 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양심적인 이유로 채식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과학적으로 증명은 못하겠지만 개인적으로 초식동물과 육식동물은 눈빛이 틀리다는 느낌도 있어요. 대한공산당 창건 발기 선언 내용 중에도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초식동물은 착하고 육식동물은 악하다.
육식동물은 다른 동물을 살해해서 먹는 것이기 때문이다. 대부분의 육식인이 내가 직접 동물을 죽이는 게 아니라 도살자가 죽이는 것이지만 나는 모른다 하면서 먹는 것도 마찬가지다. 일종의 불감증일 뿐이다. 그리고 대한공산당 창건 발기선언대 공약과 정책 중 국가의 의식주의 제공 의무라는 부분이 있는데 먹을 것이 없는 인민에게는 무료 음식을 제공한다. 무료 급식을 하되 그러기 위하여 동물 학살을 하여서는 안 된다. 따라서 무료 급식은 채식으로 하도록 한다라고도 해놓았습니다. 어떤 식으로? 저는 기초적인 채식주의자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치킨 안 먹고, 삼겹살 안 먹고, 불고기 안 먹는 등 정도요. 작년 2018년 여름에 지인이 토요일에 조계사에 가면 콩국수를 무료로 준다고 해서 처음 조계사에서 식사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한동안 토요일마다 별일 없으면 같이 만나서 조계사에서 점심을 먹었었어요. 그러다가 평일에도 가게 되었는데 큰 바라 그릇에다가 채식으로 양껏 먹을 수 있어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요즘도 자주 가서 먹습니다. 대한공산당 창건 발기 선언대 무료급식 모델은 이 조계사 모델입니다. 조계사 어떤 메뉴인가요? 조계사 식당은 두 종류가 있더라고요. 만발공양은 공양권이 3,000원이고 승소공양은 공양권이 4,000원입니다. 만발공양은 점심에만 하고 승소공양은 점심과 저녁 시간에 운영합니다. 만발공양에서는 매월 음력 초하루날 무료 국수를 제공합니다. 만발공양의 단점이랄까, 쉽게 말해 복불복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 가세요? 반면에 승소공양은 미역공심이와 잔치국수, 비빔국수, 떡국 등의 메뉴 중에서 자기가 고를 수 있고 기본적으로 밥과 미역국은 양껏 먹을 수 있습니다. 끝으로 하고 싶은 말. 저는 대한공산당 관련으로 요즘 세 가지 말을 화두로 사유하고 있습니다. 생각나는 대로 말해보고 정리하고 싶네요. 먼저 떠오르는 말은 예수가 겉옷을 팔아서라도 칼을 사라고 했던 말입니다. 예수는 왜 이런 말을 했을까요? 제가 아까 말한 인권에 대한 예언이라고 생각해요. 무력을 가진 사람이 사람 대접을 받기 때문에 이런 말을 했던 것 같습니다. 공화주의는 권력이 모든 사람으로부터 나온다는 말입니다. 무력을 가진 사람은 권력의 주체가 됩니다. 현대의 무력은 총입니다. 저는 인민들이 자기들의 무력을 국가의 경찰과 군대 등에 위임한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없었던 것이라고 봅니다. 원래 없었던 것을 어떻게 맡길 수 있어요? 위임받는 무력으로는 군사 쿠데타 자체가 불가능한데 대한에서는 그게 두 번이나 있었죠.
1980년에 내란으로 집권한 군인들 이 총을 들고 광주에 쳐들어와서 사람들을 학살하고 사람들이 그에 맞서서 도청을 점거하고 총을 들고 항쟁한 사건이 있습니다. 만약에 인민이 국가의 무력을 위임한 것이라면 이 사건은 인민들이 쥐어준 총으로 인민들을 학살한 사건이 됩니다. 그럴 수는 없고 성립 자체가 안 돼요. 제주 4.3 사건은 인민들이 쥐어준 총으로 학살한 건가요? 아니잖아요. 2015년에 국민들의 물대포로 백남기 씨를 살상했나요? 그래서 저는 실질적으로 개인이 총을 가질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총기 소지 권리는 개인의 주권, 정치적 공화주의에 있어 절대반지와도 같고 금권 등의 권력을 가진 이들의 갑질을 근절하고 모든 사람들이 존중받을 수 있는 확실한 제도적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15년 11월 14일 민중총궐기 때 구속되어 4개월간 투옥된 경험이 있는데 아무 물증도 없이 구속하고 유죄 판결하는 것을 경험하고 나에게는 주권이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 사건 2016로 1558 항소심을 3월 22일 11시에 서울중앙지방법원 서관 318호에서 한다고 해서 요즘 준비 중입니다. 또 물에다가 뇌신경을 저해시키는 플루오르, 불소를 타고 유전자 변형식품을 팔고 하늘에는 켐트레일을 뿌린다는 괴담, 음모론이 있습니다. 저는 모든 주장에 마음을 열고 동시에 모든 주장을 합리적인지 의심합니다. 만약 대한의 영공에서 동맹, 종주, 국군대가 베트남전에서와 같이 생화학전을 하고 있고 대한에서는 그에 관한 정보에조차 접근할 수 없다면 그 나라에 사는 개인은 총이 있어야만 자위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개인이 총을 가질 수 없는 지금은 그게 정말로 음모론이기만을 기도하는 것밖에 다른 수가 없죠. 또 지금 대한은 오직 법만이 금력을 견제할 수 있는데 무전유죄, 유전무죄라는 말은 그 균형이 무너졌음을 대변합니다. 저는 법과 물질과 모든 인민의 무력이 소대 세발처럼 균형을 이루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미국의 토머스 제퍼슨 모델인데 총기 사고 같은 부작용과 한번 저울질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해요. 두 번째로 떠오르는 말은 헨리 데이빗 소로우라는 자연주의자가 불의한 정부 아래에서 외로운 사람이 있어야 할 곳은 감옥이다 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경계인에 대한 말이라고 생각됩니다. 저도 경계인을 자처하고 싶어서 굳이 당 이름을 대한공산당이라고 한 것 같습니다. 올 연초에 극우 선생님들이 저를 국가보안법 제3조 제1항으로 고발하셨는데 왜 하필 제3조 제1항일까? 3. 일운동 100주년 기념인 것이 분명합니다. 저는 소로우의 그 말에 이석기 국회의원이 떠오릅니다. 그는 국회의원에 당선된 소감으로 20대 운동권 청년 같은 마음으로 활동하겠다고 말했고 그렇게 원내 활동하다가 지금은 6년째 감옥에 있습니다.
역설적으로 말하자면 전두환 씨는 진짜 내란범이기 때문에 2년도 안 살고 나왔고 이석기 씨는 6년 넘게 내란 어쩌고 누명으로 감옥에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경계인의 숙명이라면 저는 기꺼이 그 경계인의 길을 가고자 하는 것이 저의 다짐입니다. 마지막으로 윤동주 시인의 서시 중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깊은 철학적 통찰로서 나온 연민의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한공산당의 최고 전략과 전술은 모든 사람을 친절한 마음으로 성의를 다해서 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공주의 세뇌가 공산주의자의 악마화라면 그 반대를 보여주는 거죠. 저는 지금 돈을 안 벌고 있는데 경제적으로 제가 이 활동에 전념할 수 있는 시간은 6개월 정도예요. 그동안 단 한 명이라도 저의 사상과 일치하는 동지를 단 한 명이라도 만들면 성공이라고 생각할 거예요. 그러면 만약 내가 없어져 도 그 사람이 저의 뜻을 펼칠 수 있는 거잖아요. 어쩌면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일 수도 있겠다. 저는 나와 가족과 이웃과 민족과 모든 인류를 친애하고 모든 생명을 사랑하는 공산주의자입니다. 저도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할 것입니다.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겠습니다.